Oh shit. Oh, take, pray them niggas go away.
일단 앞으로 가보자.
챕터 사 메모리.
여긴 학교? 내가 어렸을 때 다녔던 초등학교. 야, 정말 여기는 내 기억 속일까? 앞에 뭔가 보여. 일단 쭉 앞으로 쭉 가자. 파란색 바닥? 뭔가 있는 곳인 것 같아. 주변을 둘러보자.
십이 년 삼월 이 일 오늘 학교에서 친구들과 재밌게 놀았다. 처음 만난 친구들이지만 금방 친해져서 재밌게 놀았다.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팔 일 최근 학교를 많이 가지 못한다. 아빠 때문이다. 십이 년 삼월 이십구 일 아빠가 또 술을 먹고 들어와서 난동을 부렸다.
어디?
엄- 나랑 엄마는 조용히 숨어 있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삼 일 집에 누가 찾아왔다. 그 사람은 우리 아빠를 찾고 있다고 했다. 얘기를 들어보니 큰돈을 빚졌는데 아직 갚지 않았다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 아빠는 삼 일 전부터 집에 안 계신다. 이천십이 년 사월 육 일 오늘 집에 경찰이 찾아왔다. 엄마는 경찰과 둘이서 얘기를 하고 갑자기 주저앉아 그대로 얼어버렸다. 이천십이 년 사월 구 일 오늘 아빠는 장례식에 다녀왔다. 나는 왜 이런 사람 이런 걸 해야 하는지 이해를 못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십 일 아빠가 없으니 집에 평화롭다. 그리고 최근 어딘가에서 자꾸 말소리가 들린다. 르르르. 십이 년 오월 일 일 누군가 자꾸 말을 걸어온다. 무섭다. 빗장이 찢어져 있다.
이 내면 세계. 사람들은 항상 하나의 내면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내면 세계라고 부른다. 내면 세계는 사람들의 마음이 형성된 곳으로 보통 사람들은 그곳으로 들어갈 수 없지만 현 시대에 나타나고 있는 능력자들은 능력에 상관없이 내면 세계로 들어가는 게 가능하다. 이는 능력자들이 자신의 내- 능력을 쓰기 위해 내면 세계의 힘을 끌어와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밝혀져 있다. 또한 능력자는 타인의 내면 세계로 들어가거나 타인을 자신의 내면 세계나 다른 사람의 내면 세계로 들어가게 할 수도 있다. 마지막으로 본인이 본인의 내면 세계로 들어간 경우 자신이 내면 세계인지 확인이 가능하지만 타인이 다른 사람의 내면 세계로 들어간 경우 그 사람은 그것이 자신의 것인지 다른 사람의 것인지 알기 힘들다고 한다. 여기 나 이거 발판 얻었어. 가자. 검은 통로를 지나니 교실을 지나, 지나니 다시 검은 통로? 애초에 여긴 아까 책에서 본 내면 세계가 맞는 걸까? 설령 맞다 하더라도 여긴 누구의 내면 세계일까? 앞에 또 뭔가 보여. 앞으로 가보자. 가자! 어, 뭐야?
그래, 앞으로 가보자.
뭐지 이 공간은? 뭐야?
오! 파쿠르?
아!
아니네.
오.
어,
파쿠르 아니네. 일 공삼 공삼 공일.
공삼공삼공이? 거, 거, 거꾸로 봐봐.
공사다.
일공삼공삼공.
뭐야 이거?
일공삼공삼공.
야, 이거 뭐냐?
맞아, 아, 맞아. 정답 보기 일공삼공삼공?
공, 공.
아, 이거.
음.
예, 여기 아예 잠깐만 순서가 삼이, 잠깐만 삼이 거꾸로 돼 있네. 어, 영 이렇게 해봐 그러면은.
응, 아니야.
아니야.
뭐지? 복도가 갈수록 좁아지는 것 같아.
아, 일, 일 끝으로 한 거야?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니었구나.
뭐야? 아이 뭐 뭐야? 어 여기 올라가는 건가? 아니 길이 넓어지네. 분위기가 특이한 길이야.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반갑습니다.
뭐 뭐야? 당신 누구세 누구예요? 어디서 들어본 목소리인데?
이하나 씨 맞으시죠? 저는 당신의 쪽지를 줬던 사람입니다.
네?
당신이 이십칠 일 날 만난 그 사람입니다.
당신 어떻게 여길.
제가 미래의 지능력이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미래의 지능력은 타인의 기억, 주변 환경 등 여러 데이터를 종합해서 그 사람이 어떤 일을 겪게 되는지 예측하는 능력입니다. 타인의 기억, 즉 내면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 말 지금 믿어도 되는 거죠? 전 너 저는 지금 너무 혼란스럽다고요. 소중 엄마가 저 파헤치는 걸 목격했는데 갑자기 저의 과거의 기억에 물밀듯이 밀려오고 하늘이가 어떤 소원을 빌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음.
머리가 아프실 것이 당연합니다. 하늘이라는 그 사람에 의해 당신의 운명이 틀어졌으니까요. 꼬인 운명을 가지고 있는 이들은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운명의 장난이죠.
음.
내면 세계라고 해도 당신의 육체를 직접 써서 움직이는 겁니다. 조금 휴식이 필요해 보이네요. 저를 따라오세요.
어, 여기
쉴 곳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 집?
Open the door.
안으로 들어가서 침대방으로 가시면 됩니다. 침대방 여기. 뭐야 여기 열려있어 여기.
뭐야? 가보자. 어 여긴 뭐지?
와.
잠시 잠들었더니 그 사람 어디 간 거지? 저 앞에 뭔가 여긴 대체
깨어나셨네요.
여긴 뭐 하는 곳이죠?
이곳은 내면 세계를 안정화하는 공간입니다. 내면 세계는 그 사람의 상태에 따라 파괴되기도 꼬이기도 다시 생기기도 하죠. 그렇게 이렇게 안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구경 중.
그렇지 않으면 언제 내면 세계에 갇힐지 모릅니다.
그렇군요. 아까 여기와 바깥 세계의 시간이 다르다고 하셨는데 무슨 말이죠?
말 그대로입니다. 이곳의 시간은 바깥 세계보다 몇만 배 늦게 흐르죠. 여기는 세 시간이 지나도 현실 세계는 고작 영 점 일 초 정도 지날 뿐입니다. 일단 안정화가 끝났으니 당신의 바깥 세계를 모셔드려야겠군요. 안정화는 약 세 시간이 지나면 끝날 테니 그 전에 나가야 합니다. 따라오세요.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내면 세계에 대해 잘 아시는 거죠?
미래의 지능력은 뇌를 많이 사용합니다.
당연히 있죠.
주기적인 내면 세계의 안정화가 필요하죠.
내면 세계가 안정될수록 사람의 마음도 편안해지니까요.
그렇군요. 하나 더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이곳은 누구의 내면 세계죠?
음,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여기가 누구의 내면 세계인지 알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음, 그런데 그건 왜 알고 싶은 거죠?
아까 당신을 만나기 전 공간에서 제 초등학교를 봤거든요. 내면 세계는 다른 이들의 가 기억의 공간이기도 하니까요. 이곳이 누구의 세계인지 궁금해서.
그렇군요. 마침 가는 길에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일단, 일단 한시가 급하니 빨리 출발합시다.
오, 여기는 못 보던 도서관인데요.
그럼 일단 여긴 당신의 내면 세계는 아닌 것 같네요.
그러게요. 그렇다면 여긴 누구의 내면 세계일까요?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네. 하지만 이런 기억들을 살펴보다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이곳이 누구의 내면 세계인지를.
자, 가 가보자.
팔. 팔. 약간 어두운 색은 그 상자임.
활 활
약간 어두운 색은 상자임.
도서 검색대 있다. 도서 검색대.
팔하고 칠.
여기 칠 뭐야?
어, 육. 여기 육 있고.
칠.
아이템이
도서 검색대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은 수, 숫자 다 본 다음에
일.
여기 이
삼.
이,
이.
삼.
육도 여기 아까 있었고
삼도 있어. 어 뭐야
그냥 일, 이, 삼, 사,
삼
시크릿 뭐야?
오, 육, 칠, 팔, 구 아님?
아 야 시크릿 뭐야 시크릿.
다 있는 거야?
어?
여기 시크릿 있어.
시크릿?
쓰리.
자 내가 내가 읽어볼게. 도서관의 비밀. 있잖아. 우리 도서관에 신기한 공간이 숨겨져 있대. 우리 도서관 어딘가에 비밀 공간이 숨겨져 있는데 그 비밀번호를 북쪽 도서 검색대에 넣고 검색하면 비밀 공간이 열린다고 해. 우리 한번 찾아보자. 아 야 사 사 안에 삼이 있는데?
팔.
사 안에 삼이 있
칠. 그리고
아, 저기 그 사가 사 번, 사 번 했다는 거야? 사 번 해놓으라고?
아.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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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책 이름 보세요. 책 이름, 책 이름 뭔가요? 책 이름 일 번부터.
야.
일 번 누가 갖고 있어? 아 일 번.
나, 나다.
책 이름 일 번 뭔가요?
일 번.
책 이름 일 번은 뭐라고 적혀있나요? 숫자.
일 번 이.
이, 오케이, 이.
그리고 영, 영.
삼.
어, 오 번 찾읍시다.
아, 오 번 없어요. 오케이, 그럼 육 번은 있어요? 육 번?
네, 육 번 있어요.
육 번은 뭔가요?
삼. 누군가의 일기장이 있는데? 자꾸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건다. 나에게 말을 건 존재는 나에게 적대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일일 그 존재가 왜 생겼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었다. 이 존재가 생겨난 이유는 나의 아빠 때문이다. 이 존재의 고통을 괴로움을 감정에서 태어난 인격이라고 한다. 나는 마침내 이 존재가 또 하나의 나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다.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다. 엄마와 둘이 가-, 살고 있었지만 새로운 가족이 살게 될 것이다. 뒷장이 찢어져 있다. 없으면 찍어야지.
삼 번.
어쩔 수가 없네. 일단 칠 번 말해드릴게요.
네, 칠 번.
영, 어, 일.
예, 오케이. 이공공삼 비 삼공일이야.
그러면은 일, 삼, 공, 일 해보고 이, 삼, 공, 일.
이공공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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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공, 이. 어!
아이씨.
맞네.
야, 마지막에 이걸 어떻게 하냐.
영이네.
어, 그래, 여기 맞아. 도서관 아까 열린다고 했잖아.
내면 세계는 언제 와도 신 신기하네요. 여기가 누구의 내면 세계인지 모르겠지만 기억이 형성한 한 공간이 있다 보니 그런 것 같네요.
그렇군요. 적어도 여기서 이 내면 세계가 당신의 것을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 다음 기억을 보면 누구의 기억인지 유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당신이 쓰고 있는 그 가면은 뭐죠?
아, 이 가면 말인가요? 어렸을 때 아버지와 저와 어머니를 많이 괴롭혔는데 제 얼굴을 보면 떠올리기도 싫은 아버지 얼굴이 떠오르지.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번에도 올라가는 길이네요.
책장.
아까도 올라왔는데 언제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 이번엔 또 사다리야.
아 무한 루프?
아! 잠깐만! <laughs> 나 죽을 뻔했어.
여긴 바다?
여길 건너가야 할 것 같네요. 숫자 적혀있는데? 일,
어디로 가야
삼.
이, 일, 이, 삼, 사, 오. 이거 일 번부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일 번부터? 순서대로?
와라라라라라라 와.
어, 일 번, 일 번 뭐 있다. 일 번 뭐 있다.
뭔데?
당신의 생일 날짜의 합은 무엇인가요?
저 구월 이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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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생일 말고, 우리 생일 말고, 하나 생일. 삼월 일일이잖아. 하나 생일 삼월 일일. 아, 뭐야?
아니
아, 정, 정답. 아, 나 이거, 이거 누른 다음에
정답.
칠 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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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제
정답 눌러야 해.
<laughs> 정답. 정답을 누르면.
미싱컬러 일 의 주인공 나이 모두 더하면?
미싱컬러의 걔네 고삼이었잖아.
삼, 아니,
근데 이건 우리가 이 기억하고 있었으니 힌트, 아, 힌트 보면 안 돼. 힌트나 정답 같은 거 누르면 안 돼요.
이거 뭐야?
어, 삼팔, 어.
어, 삼팔.
이제?
삼팔이 아니에요?
이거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잖아.
아, 이십이 년 기준으로?
어.
삼 년 전의 날짜의 합.
현재 시간에 이천이십
아니, 아니, 힌트, 아니, 힌트 누르면 안 돼. 힌트 누르면 안 돼요, 이거. 야, 근데 그러면 이십이 년 이월 이십구일이면 없는 날짜인데, 그래, 없는 날짜를 하라고? 없는 날짜 하면 십구야? 현실적으로 하지 말자. 현실적으로 할 필요가 없다. 이게 보니까 현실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자, 가라, 택시기사.
현실적일 필요가 없어. 나는, 난, 난 현실적으로 해갖고 지금 이십구일이 없는 걸로 해갖고 한 건데, 이십구일이 있었네.
삼 삼.
이 이야기 시작한 날짜의 합은,
당신이 이제 알고
어?
이십칠 일.
우리는, 저희는 이 이야기를 이십육일에 시작했어요. 이월 이십육일에.
십, 십구, 십구.
보트, 보트, 보트.
십구? 왜 십구야? 봐봐. 계산해봐. 십구.
일단 이거 한번 보자. 십구 일단 맞췄으니.
아니, 그래. 이, 이, 그래. 이십오 년 이월, 그래.
아 한번 한번 정답 봐봐봐.
이십육일인데.
정답, 정답.
이십육일인데. 그래, 이월 이십육일인데. 이월 이십육일인데 왜 십구야, 더하면은.
몰라, 어쩌다 보니까
더하면, <laughs> 더하면 어떻게, 어떻게 십구가 되는데.
당신의 아파트 현관문 비밀번호는?
일칠육이.
일 일 칠
일, 아, 일.
칠육이.
육 이. 끝.
어, 오케이.
가면 될 것 같아, 이제.
저 저 보트는 내 거야.
안 돼, 아네스가 타고 갔어.
가면 될 것 같아. <laughs> 보트 없어요, 다들?
네.
내 거야.
<laughs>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어요.
저거 내 거야.
<laughs>
<laughs> 아하.
오호! 어! 으아! 뭐야 갑자기 배가!
위, 위.
어.
뭐야, 이, 나 Easter egg 발견했어. 아래 발판에 써갖고 봤는데 Easter egg였어.
뭐야 이씨. 아 이게 뭐야. 갑자기 왜 배가 부서지냐고. 뭐야 그 사람 어디 갔지? 물 위에는 뭔가 떠 있어. 형 감옥이잖아. 가면 말고 그 사람은 어디 간 거지? 같은 하나인 것 같은데. 우선 앞으로 나아가 보자.
이거
여기는 뭐지? 자유실 같이 생겼어. 여기서 또 뭔가를 해야 여기 이 지나갈 수 있
여기 또 어두운 색깔이 그거 아니야?
어 뭐야?
상자 무조건 열어봐. 상자 무조건 열어봐.
뭐야 여기 자료실.
자료실 책 있어요?
네, 여기 여기.
응. 오케이, 책 한번 읽어봐 이거. 이야기에 나오는 인물들은 모두 직선을 좋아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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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사 어떤 꽃을 말하는 걸까?
직선을 그어보는 게 어떨까?
주황색 튤립 O, 수레국화 B, 하얀색 튤립 W, 선애기 벚꽃 더블유와이, 양귀비 R, 팥꽃 P, 파란색 난초 B, 민들레 Y, 더, 데이지 더블유와이, 은방울꽃 더블유더블유, 빨간색 튤립 R.
한번 볼게요.
평화의 기억. 엄마가 불러주시는 자장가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수면제인 것 같다. 이름은 모르지만 나 엄마가 불러주는 노랫말이 너무 좋다. 사랑 많은 이들의 사랑의 품에서 조용히 베개 속에서 잠을 청하다 따뜻한 추억들이 기억 영원하리 그리운 기다림에 해가 오릅니다. 아마 어른이 되어도 영원히 기억할 것 같다.
일단 위치 책을 다 찾아야 돼. 일단 저희는 지금 위치 일단 일부터 팔까지 다 있고 일 번부터 일단 이렇게 있어요. 뭔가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를? 근데 뭔가 중복되는 게 있어. 아까 그 마커랑 뭐 그런 걸로 뭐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화분에 있는 걸 그 깨지 말았어야 됐어.
오, 오, 오.
겹치는 거를 중앙에 두고 그 옆에다 주황 튤립, 하얀 튤립 이렇게 아니 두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됐다.
잠깐만, 잠깐만, 딱 잠깐만 하지 말고 어떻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아, 저, 저 위치 위치 보면서 하나하나씩 계속 그 블록 설치하다 보니까 됐어.
아, 블럭만 설치하면 끝난 거야? 블럭만 설치하면 꽃 안, 안 옮기고?
블록, 블록 설치하면 되는 거야. 아우 진짜.
꽃 안 옮기고 블럭을 설치한, 잠깐만 잠깐만.
그니까
아! 내가 처음에 그걸 생각했었긴 했었는데 왠지 아닌 것 같아갖고 안 했단 말이야.
아까 그 공간 평안한 사람의 이야기. 여기가 누구의 공간이길래 갑자기 평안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지? 그것도 아주 어릴 때의 기억이야. 아주 어릴 때의 평화를 알고 있던 사람? 그렇다고 해도 평화의 어머니가 불러주신 자장가의 내용까지 알 리는 없- 없잖아. 잠깐. 혹시 이 내면 세계는 평화의 내면 세계인 건가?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어. 어, 여기가 만약 평화의 내면 세계라면 앞으로 가면 또 다른 기억의 장소가 나오겠지. 거기서 확실한 증거를 찾아보자. 종료 상당히 기네.